뭔데?
신이 엄마가 선물 줄까?
응.
짜잔!
올라프! 올라프다. 엄마 고마워.
그게 뭔 줄 알아?
올라프.
올라프 뭔데?
그 겨울왕국에서 나오는 올라프.
진짜 박스를 뜯어버렸어.
너무 언박싱인데?
엄마 고마워.
마음에 들어?
마음에 들어. 와, 올라프? 이거 어떻게 거지?
어떻게 하는지 보면 알아?
응. 엄마 이거 좀 해줘.
짜자잔.
올라프, 너 보고 싶었어.
봐봐. 우와!
올라프, 너 보고 싶었어.
우와, 예쁘다.
불 켜줘.
왜 불 끄는 거야? 그래, 이게 반짝반짝 빛나지. 다시 켜줘.
알겠어. 커진다.
아, 이렇게 머리를 탁 때리면 꺼진대. 머리를 때려봐. <laughs>
나 시은이가 해볼래.
또 쳐. 또 쳐. 또 한 번 더.
왜?
잘한다.
엄마 이거 끌래.
마음에 드나요?
엄마 이거 켜.
마음에 드나요?
응.